역사를 부정한 민족에게 발전은 없습니다. 역사를 망각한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인류 창세 역사와 한민족 9000년사 대탐방 환단고기 범례. 옛 기록을 인용함은 일연의 삼국유사로부터 시작한다. 그러나 지금은 그 옛 기록을 볼 수 없게 되었다. 이에 삼성기, 단군세기, 북부여기, 태백일사를 합본하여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 환단고기라 이름하였다. 고기 인용이 시자 일연시지 유사나 이 금기 고기를 불가득견일세. 내의 삼성기, 단군세기, 북부여기, 태백일사로 합의일서하니 명왈 환단고기라. 삼성기는 두 종류가 있으나 완전히 갖추어진 것은 아닌 것 같다. 안함로가 지은 것이 우리 집안에 오래 전부터 전해왔으니 이제 이를 삼성기전 상편으로 삼고 원동중이 지은 것을 평안도 태천의 진사 백관묵으로부터 얻었으니 이를 삼성기전 하편으로 삼아 통틀어 묶어서 삼성기전이라 했다. 삼성기는 유이종이나 이사비완편이라. 안함로씨 소차는 여가구전이니 금이 삼성기전 상편하고 원동중씨 소차는 득어 태천 백진사 간목시하니 금위 삼성기전 하편하여 총위지 삼성기전이라.
단군세기는 홍행촌의 노인이 엮은 것으로 되어 있으니 바로 문정공 행촌 이암 선생이 전한 것이다. 이 책 또한 백진사에게서 얻은 것인데 진사의 집안은 예로부터 문장으로 이름이 높은 집안으로 본디 소장하고 있는 책이 많았다. 지금 두 종류의 사서가 모두 그 집에서 나왔으니 어찌 수많은 재물을 베풀어준 정도에 비할 수 있겠는가. 가히 조국의 앞날을 밝혀주는 크나큰 영광이라 할 것이다. 단군세기는 홍행촌수 소편이니 내 행촌선생 문정공 소전야라. 차서역득어 백진사하니 진사 문조 고가야라. 소다장서요 이금 양종 사서가 구출기가하니 해시비저 백붕지사리요. 가히 조국지 만장광체야라. 북부여기 상하는 보개거사 범장이 지은 것이다. 이미 있던 단군세기와 합쳐 엮어 놓은 것을 삭주 이동에 사는 진사 이형식의 집에서 얻었는데, 단군세기는 백진사가 소장한 것과 한 글자도 다르지 않았다. 지금 또 다른 판본이 세간에 나돌고 있는데 이 별본의 내용은 앞의 북부여기와 자못 다른 바가 많다. 그러므로 더 이상 관련시키지 않는다. 북부여기 상하는 보개거사 범장 소찬야라. 구유이 단군세기로 합편자를 득어 삭주 이동 이진사 형식가하니 단군세기는 여백진사 소장으로 무일자 이동이라.
금오유 별본이 행어세자하니 차본 내용이 자여전서로 파유소수라. 고로 갱불급지야라. 태백일사는 일십당 주인 이맥이 엮은 것으로 해학 이기 선생이 소장해 온 것이다. 환단시대 이래로 대대로 전하여 오던 교학의 경문이 모두 여기에 갖추어져 있고 취재한 문헌의 출처가 상세하여 일목요연하다. 또 천부경과 삼일신고 두 글의 전문이 모두 이 책 안에 실려 있으니 이는 실로 난가의 대학 중용이라 할 만하다. 태백일사는 일십당 주인 이맥씨 소편이니 내해학 이기 선생 소장야라. 개환단 이래의 상전지 교학 경문이 실비하고 취재 전거가 가일견 요연자야라. 차기 천부경 삼일신고의 양서 전문이 구제 편중하니 실위 난가지 대학 중용야라. 아, 환단시대 이래 대대로 전하여 온 삼일신법의 전수가 진실로 이 책 속에 있으니 과연 태백의 진실한 가르침이 다시 일어날 토대가 아니겠는가. 손발이 저절로 춤추며 흥이 올라 웃음이 절로 나니 미칠 듯이 기쁘다. 오호라, 환단상전지 삼일신법이 진제시서하니 과태백 진교가 중흥지 기여인저 수자무족 자도하며 흥욕 홍희 요광야라.
환단고기는 모두 해학 이기 선생의 감수를 거쳐 내가 정성 들여 부지런히 엮고 옮겨 쓴 것이다. 그리고 홍범도, 오동진 두 벗이 자금을 대어 인쇄할 수 있게 되었으니 하나는 우리 자신의 주체성을 발견하게 되었으니 크게 축하할 만한 일이요, 하나는 민족 문화의 이념을 표출하게 되었으니 크게 경축할 만한 일이며, 하나는 세계 인류가 공존으로 서로 모일 수 있게 된 점이 크게 경축할 만한 일이다. 환단고기는 실경 해학 이선생지 감수로 2차 여정근선사라. 우인 홍범도 오동진 양우지 출금하여 부저 기걸하니 일위자 인간지 발견 주성이 대하야며 일위 민족문화지 표출 이념이 대하야며 일위 세계 인류지 대합 공존이 대하야라. 신시개천 5808년 즉 광무 15년 신해 1911년 5월 광개절에 태백 진리의 정신을 계승한 선천사람 계연수 인경이 묘향산 단굴암에서 쓰노라. 신시개천 5808년 즉 광무 15년 세차 신해 5월 광개절에 태백 유도 선천 계연수 인경이 서우 묘향산지 단굴암하노라.